여러분, 지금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밖으로 나갑니다. 월 오십만 원씩 더 받을 수 있는 서울시 청년수당이라고 해가지고 주 삼십 시간 이하 근무거나 삼 개월 단기 근무인 경우에는 신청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신청 자격이나 이런 거는 지금 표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가지고 필요한 게 대학 증명서 그런 게 필요하더라고요. 그거를 지금 스캔하러 가고 있는 중이고요. 이게 아마 처음 신청해서 그런데 아마 되면은 월 오십만 원씩 육 개월간 받을 수 있더라고요. 설레는 마음으로 졸업증명서를 스캔하러 갑니다. 청년수당 신청이 내일까지입니다. 네, 삼월 십삼일 목요일 네 시까지입니다. 오늘 제가 영상을 올릴 건데 여러분들도 신청을 해가지고 어, 저 따라오는 대로 해가지고 월 오십만 원씩 받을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저도 합격을 해야 되더라고요. 합격할지 모르겠지만 같이 한번 신청 자격, 청년 몽땅 정보통에서 신청을 할 수 있는데 청년 몽땅 정보통 정책 통합 신청 이 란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 청년수당을 눌러주셔서 신청 자격을 확인하게 되는데 만 십구 세 미만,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까지 신청 가능하고요. 전 서울시에 거주하고 있어야 됩니다. 대학교나 뭐 고등학교 다니 재학 중이면 안 된다고 하네요. 뭐 실업급여라든지 뭐 이런 거 하고 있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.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아니요, 군인 아니요, 청년수당 참여한 적 저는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아니요 해가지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. 뭐 이런 거 뭐 정보, 제 정보를 봐야지 뭐 얘가 그거 자격이 있는 사람인지 확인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전체 동의 눌러줘서 넘어가면은 네, 여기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모자이크를 처리를 하겠습니다. 네, 최종 학력 졸업 증명서를 여기 넣어야 된다고 합니다. 읽어보면 좋은 게 반드시 원본 서류를 스캔해서 제출해야 된다고 하고요. 화면 캡처본이나 컴퓨터 화면을 찍거나 사진 이런 거는 안 된다고, 선전, 선정이 제외된다고 하네요. 뽑아왔거든요. 여기 넣었고요. 세종학원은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을 했고 연도는 이월 십구일 이렇게 해서 또 이게 신청 자격이 또 있는데 근로시간 주 삼십 시간 이하 또는 근로시간 삼 개월 이하의 그 단기 계약을 한 경우에 이거를 신청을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다행히도, 다행인가요? 근로시간이 주 삼십 시간 이하입니다. 하루에 다섯 시간, 하루에, 하루에 여섯 시간씩 근무이기 때문에 한 거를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 삼십 시간 근무. 몇 개월 근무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사업을 하고 싶어서 사업, 창업 준비라고 저, 아니다. 문화, 체육, 예술 프리랜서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청년수당 사업 참여 기간 동안 성장 목표 육 개월간 구체적으로 정의하세요. 또 적고요. 그런 다음에 목표 달성의 현재 본인 상태는 저는, 어, 취업 준비, 직무 구체화, 진로 탐색으로 하겠습니다. 수당은 어떻게 쓰게 될 거냐? 구직활동비 이십, 취미 여가, 주거비, 뭐 생활하는 비가 솔직히 많이 들게 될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. 수요 조사도 있네요. 저는 강점을 좀 알아야 되고, 미래 일자리 특강, 이거는 필수는 아닌데 어, 뭐 클릭을 하면은 뭐 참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 금융 커뮤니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근로계약서 삼 개월 이하, 저는 몇 개월 근무 삼 개월이라고 쓰겠습니다. 진행해 주세요. 사전조사도 진행을 해야 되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 신청이 됐나요? 네, 이렇게 해서 청년수당 참여자 신청이 완료됐습니다. 삼월 십삼일 네 시까지니까요. 여러분 많은 신청 바라고요. 저도 당첨이, 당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해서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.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제가 드리는 건 아니지만 이런 혜택 많이 얻어가세요. 안녕.